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적천수 천미 강의가 있겠습니다. 이 적천수 천미는 제가 강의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 이유, 저는 이 적천수 천미를 가지고 박사 학위를 받았죠. 그리고 1912년, 2012년도에 받았습니다. 지도 교수님은 원광대학교 양은영 교수님이시죠. 지금 퇴임하셨고요. 왜 이걸 강조하냐면 이 성정장 역시 제가 논문에 넣었어요. 그 논문에 넣은 이유는 이 성정장이 유교에서부터 흘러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또 유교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어서 유교와 접목해서 논문을 여기다가 썼죠. 물론 순수 유학자들은 반론을 제기할 거예요. 어떻게 비정통 학문인 명리학이 유교를 갖다가 집어넣을 수 있냐라고 하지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성정이라는 게 나오듯이 중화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화도 저기서부터 나왔잖아요. 논어서부터 해서 또 그 뭐죠? 자사가 지은 뭐죠? 중용. 중용에서도 뭐예요? 예, 중용에서도 이렇게 쓰나요? 이렇게 쓰나요? 예, 그렇죠. 중용에서도 중화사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도 중화가 뭐예요? 저 격국론에서는 중화 소리는 안 하지만 이 적천수에서는 중화가 우선이죠. 예, 중화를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정도 이건 마찬가지예요. 유학에서 끌어왔다 하지만 중용에서 이 성은 뭐라 그러고 정은 뭐라 그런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배드릴 텐데 좀 이따 가면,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명리학에도 성정, 뭐예요? 유학을 끌어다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기불려라는 걸, 오기는 뭐예요? 목화토금수겠죠. 어그러지지 않으면 성정은 중화를 이룰 것이다. 이 성정장도 있고 중화장도 있다니까요. 중양장에. 탁난, 탁하고 어지러우면 탕구하고, 그러면 성정만큼은 괴역, 어그러지고 거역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이 뭐 별소리 다 나오죠. 이것도 유백원 주에서부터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논문을 여기다 쓴 거예요. 예, 논문에 올린 거예요. 더군다나 주령계까지 해서 태극도설까지도 제가 다 넣었어요. 그래서 임시왈 해서 되는데, 제가 이 임시왈은 제가 번역해 놓은 걸 한번 읽고, 오늘은 이게 총론이거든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총론이었고요. 나머지 10개가 있어요. 그거는 각론이에요. 예, 총론을 오늘 번역한 걸 읽어드리고요. 화에 대해서, 화세가 기울어지면, 억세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사례명절을 두 개를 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제가 간명한 사주 하나, 아주머니께서 오셔서 간명한 사주 하나를 대드릴게요. 법학 박사 출신이에요. 예, 젊어서 공부를 잘했어요. 화천대 수금용조예요. 그래서 역시 술을 못 쓰나 그래요. 그래서 대운이 또 잘 흘러줘요. 초년에 금운으로 흘렀어요. 지금 수운에 들어와 있는데, 수운이 들어오면 화세가 강할 때는 격렬해져요. 그러니까 짜증만 나는 거예요. 본 당사자는. 예. 짜증이 나죠. 안 식어지는데요. 그러니까 기름, 저기다가, 활활 타는 데다가 물 한 방울 던져봐야 안 되죠. 그래서 철초 선생이 항상 그러시잖아요. 한 수레에 불이 났는데, 수레에서 불이 났다. 섭이죠, 섬. 섭에서 불이 났는데 물 한 바가지 부어갖고 이게 꺼지냐, 안 꺼진다. 오히려 더 격발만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번역을 오늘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화체에 대해서 넘어갑니다. 화체로. 임시가 말하였다. 옥이란 선천낙서의 기운을 말하며, 양의 기운은 사정, 좌우면이에요. 있으며 음의 기운은 사후, 예, 요거 진술충이에요. 토의 기운은 간곤에 있다는 거예요. 예, 이 간곤이란 뭐예요? 서남방과 동북방이에요. 예, 서남방과 동북방에 있는데, 예, 간이 아마 동북방이고, 예, 곤이 서남방이에요. 그래서 서남방 쪽은 뭐라 그러냐? 토가 거기 있을 땐 화생토, 토생금으로 넘어가서 결론을 내서 결실을 보는 것이고요. 저거 간방에 있다는 것은 동북방인데, 겨울이 끝나고 봄으로 넘어와서 거길 거치는데 만물이 소생하는데 이 토가 중요하다. 토라는 것은 그때는 뭐를 하느냐, 소생시키니까 물을 막고 나무를 기른다, 이렇게 설명을 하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임 선생이 얼마나 좋게 설명하세요. 토가 아무데나 있는 것도 아니고 간곤에 기거하고 있다. 근데 후천에서 바로 그렇게 정의했는데, 자 봅시다. 동방은 목에 속해서 계절로는 봄이며 사람에 있어서는 인이 된다. 네, 목에 대해서요. 근데 오늘은 화에 대해서 얘기해요. 두 번째 수, 세 번째 목, 그 다음에 금. 그러면 나머지는 뭐 금수 방향이 어쪽으로 흐르면 이렇게 해서 10가지 경우를 말씀을 하세요.
계속해서 이거 읽어드릴게요. 남방은 화에 속하고 계절로는 여름이며 사람에 있어서는 예다. 오늘 이거 할 거예요. 예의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 서방은 수에 속하고 계절로는 겨울이, 서방은 금에 속하고 계절로는 가을이며 사람에 있어서는 의리가 된다. 북방은 수에 속하고 계절로서는 겨울이며 사람에 있어서 지혜다. 자, 간과 고는 토가 되는데 고는 서남방에 있어요. 서남방에 있어서 화가 토를 생하고 토가 금을 생하기 때문이고 라고 하고선 결말은 안 냈지만 이미 결실을 맺는다라는 거예요. 금은 서남방에 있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고는. 그리고 간은 동북방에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만물을 주관한다는 거예요. 이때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왜? 토이기 때문에 어떻게 겨울이 다 하면 봄이 오나 토가 아니면 술을 막지 못하고 토가 아니면 목을 재배를 할 수 없어요. 여긴 생산이에요. 지금서부터는. 마치 인의예지는 성조차도 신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토가 없으면. 뭐 신에서 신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인께서 역을 지으실 때 동북에 있는 것을 간이라 하고 바로 신으로서 그것을 이루려는 뜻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에게 부여된 것은 반드시 오행이 어그러지지 않아야만 하는 것이고 중화되고 순수하야만 바로 측은, 사양, 성실의 정이 뭐예요? 정이 있는 것이다. 만약에 평거하거나 혼탁하고 태가하거나 불급하면 시비를 잘하거나 배반하고 거역하거나 교만하고 방자한 성품이 될 것이다. 임 선생이 이렇게 아주 참 설명을 참 잘하시잖아요. 유학자도 돼요. 얼마나 좋으세요. 이게 이제 제 논문일 거예요. 그러니 뭐 이걸 또 다 설명을 하면 안 될 것이고요. 자, 넘어갑니다. 이게 첫 번째. 이게 목체예요. 아마 이게 목체면 이거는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게 걸럭격으로 볼 수도 있는데 걸럭격이 아니에요. 이건 이 인목 속에 병화가 투출해서 식신생재를 해서 격이 깨지질 않아요. 이 사주는. 왜 안 깨지냐? 부신이 있기 때문에 안 깨지는 거예요. 만약 격을 깨는 이 병화를 깨는 임계수가 들어와도 이 무기토가 막아주기 때문에 무난히 넘어갈 것이다. 물론 변경은 이건 들어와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화토로 다 잡아놓고도 금부령에서 토화로 잡아놓고도 대운이 이렇게 흐르는데도 사람 성질이 아주 좋았다고 해요. 무교첨이고 사람 됨됨이가 구차하지도 않고 교첨하지도 않고 각박하지도 않고 겸손하고 공손하고 인우한 풍부를 가졌다고 아주 칭찬을 하시는 사주예요. 이 두 번째 사주는요, 또 그렇지 않아요.
아주 말씀을 아주 나쁘게 하시죠. 이 사주는 칠살격이에요. 칠살에 뭘 쓴다? 식신을 쓰잖아요. 예, 식신 쓸 수밖에 없어요, 이 사주는요. 근데 대운에서 지금 식신을 극하는 임계수가 들어오는데 이 기토가 다 제대로 막아줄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 사주는 아주 수금으로 흘러서 목체에 목을 더 성하는 운으로 들어오니 별로 안 좋았을 것이다. 칠살을 더 성하는 게 뭐예요? 재성이잖아요. 이 재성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안 좋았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아주 나쁘게 설명하세요. 그래서 팔자가 순음, 음팔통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일미 맛이 있다면 추부세, 추염부세. 뜨거운데 좋은 데만 막 쫓아다니고 뇌하부동하고 그 마음 씀씀이는 뭐가 있다? 다른 사람을 손해를 보기 좋아하고 내 이익에 있는 일만 하고, 반기는 것은 재앙, 남의 재앙이나 반기고 화를 즐기는 뜻이 있다. 그런 싹이 있다는 거예요. 성질이. 예, 그래서 아주 철저님한테 아주 나쁜 사람으로 찍혔죠. 이게 두 번째도 마찬가지. 이 정인격인데도 이 사람이 지금 전부 화체거든요. 예, 화체인데 그러면 수금용조로 가야 되는데 불용이에요. 이런 건 어떻게 한다? 불용이면 화를 중심으로 해서 목화토를 가는데 목화로 흘러야 된다, 이 사주는. 근데 지금 이거 보세요. 수금수로 흐르니까 또 사람이 성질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질이 아주 조급한 것이 불과 같고, 어떻게 해요? 순하다. 여기 역자가 하나 들었네요. 순하다. 뭘 따르냐? 그 성질을 어떻게 따르냐? 천금이라도, 그러니까 그 성질에 순하면 어떻게 해요? 천금이라도 아까워하지 않고 그 성질을 거역하면, 이 본인이에요, 저 사람. 거역하면 한 개의 뭐죠? 저 겨자씨예요. 이게 겨자씨를 충분 가운데로 나누어도 어떻게 한다? 이건 석이라고 해서 제가 집어넣었어요. 여긴 불석까지 나왔는데 요것뿐이 없어요. 그래서 석, 애석해 한다는 거예요. 이건 애석해 하지 않고, 마음에 드는 자한테는 돈을 써도 애석해 하지 않고, 성질이 자기 성질을 건드리면 겨자씨와 반을 나누는 것도 애석한다. 그런 이유로 해서 가업이 파폐 되고 무전, 존재하는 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글이 해석하기엔 석자가 들어가야 돼요. 네. 제가 각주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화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실 거예요. 예, 이것은 원문이 여기 있는 거 보면 척천수 원본에도 있는 거예요. 예, 원본에도. 예. 그리고 유시주도 여기 나와 있고요. 유시주도. 예. 그래서 화가 뜨거운 사람, 치열한 사람은 성질이 아마 조급할 것이다. 그래서 초조라고 제가 집어넣습니다. 메마른 자는 초조자. 그래서 금수를 만나면 격. 이건 격자는 탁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물수변에 이걸 집어넣죠. 이거 뭘 연상하시면 되냐면 절벽이 있는데 동해안을 생각하시면 돼요. 절벽이 있는데 파도가 와서 탁 치면 격발을 하죠. 네, 이게 격자예요. 불 부딪힐 격자로 해석하시면 돼요. 네. 우리도 격하다 그러죠. 그럼 너무 격하지 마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짧으니까 제가 철초 선생님 원문을 총론을 한번 더 읽어드린 거예요. 다음 강의가 아마 수인데 수도 이렇게 짧으면 원문을 하나 읽고 또 하겠습니다. 이것이 와 해서 화조이열, 화가 메마르면 치열할 것이니 그 염상지성이다. 아, 불이 막 위로 막 올라가는 상이에요. 이게 염상지성질이다. 단지 가순, 순하게 하는 것이 옳다. 아, 순수하게 오는 걸. 그래서 쓴다. 습토를 써서 윤지, 그것을 부드럽게 해야 된다. 즉 그러면 지례, 예를 알고 성 이룬다. 자애지덕, 자애스러운 덕을 이룰 것이니 만약 금수지격, 금수가 와서 탁 치는 것을 만났다면 즉 화세가 더욱 뜨거워져서 이 부지례, 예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화가 필생이야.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습토자란 무엇이냐? 축토와 진토를 말한다. 그 첫 번째 사례 명조가 축토가 용신이에요. 그래서 사주가 아주 좋고 칭찬을 많이 하십니다. 회기강, 그 빛을 어둡게 하고 염기열, 그 뜨거움을 빨아들이는 것이니, 즉 그러면 그 치열했던 것이 밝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사례 명조 봅시다. 아, 이거는 좀 밑에다 내려 써야 되겠네요. 자, 이거 상관격이에요. 상관격인데 상관을 용신으로 해요. 격용신에서도 상관격에 상관용신이 있습니다. 저 5번 가면 나와요. 상관에 상관격에 상관 쓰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요. 오행차용론으로는 화체 수금용주에서 금이 없어요. 물론 축토 속에 있는 금이나 술토 속에 있는 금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선 축토 속에 있는 거지 술토는 안 되죠. 오술 화국을 이루어서. 그래서 축토 속에 있는 신금을 쓴다고 해도 되고요. 약간 금용신이에요. 금토가 용신이 되죠. 그러면요. 네. 자, 여기다 적고서 이렇게 읽어 드릴게요. 404번이 되나요? 네, 404번. 병술.
갑오, 병오, 기축. 이건 상관격이에요. 오화 속에 기토가 추출해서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격국론을 처음 공부할 때는 이거를 양인격으로 썼어요. 그래서 양인격 설명을 해서 제가 지웠습니다. 점점 공부가 격국론이 늘다 보니까 오화 속에 기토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상관격, 상관격의 상관용신이에요. 자, 병오 이론에 생후 5월에 태어나서 연월이 봉 갑병이다. 그래서 맹렬극이라, 맹렬함이 아주 지극하다. 가장 반가운 것은 축시로서 간지가 개습토예요. 전부 습토로서 능, 수, 병지열, 병화의 그 열기를 빨아들입니다. 능, 회, 오화지강, 오화의 빛을 또 어둡게 하니 순기성, 그 성질이 순하고 열기정, 그 정해요. 마음, 정에 기뻐하니 불능하, 하야, 아랫사람들을 능멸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 됨됨이가 위험은 있으나 불맹, 맹렬하지도 않고 또 엄하나 불악, 악하지도 않으니 명리 쌍전이라, 쌍이라, 둘 다 다 빛이 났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게 상관격인데도 이렇게 용신만 잘 다루면은 성질도 절대 상관격 성질이 나타나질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제가 뭐라고 했겠죠. 차조는 연월일시 일까지 목화오행으로 이루어졌다. 용신을 기축시지로 용신격으로 상관격이다. 이와 같은 결론으로 대운을 살펴보니 초년 을미 대운을 제외하고는 서북방 금수 대운으로 흘러 용신을 덮고 있다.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론은 지수를 검증할 필요 없이 화세가 강한데 수오행이 없어 금토 용조를 찾으니 기축시지가 있어 술중신금이 있고 화체 토금 임용조에 금이 용시되고 토가 시신이 되는 명지다. 대운이 금수대운으로 흘러 보온이 되었으나 무술대운이 있나봐요. 매우 불리한 운일 것이다 라고 했어요. 무술대운은 잘 연결했죠. 예. 무술대운은 안 돼요. 운이 안 됩니다. 기해 경전 다 좋습니다. 네. 자, 볼까요? 404번이요. 제가 몇 번을 그냥 조금 아까 하나, 405번이네요. 404번 할게요.
네, 맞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무술대운이 제일 어렵다니까요. 지금 16살 제일 안 좋은 때죠. 네. 공부 안 하겠네요, 지금. <laughs> 이 친구 24살까지는 절대 공부 안 합니다. 병화 들어와도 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늦게 정신 차리는 거죠. 이 무술대운도 그렇고요. 예, 근데 기하, 경자, 신축, 임대운까지 좋죠. 예, 그래도 대운이 좋으니까 철저 선생님께서 칭찬을 하셨잖아요. 사람 됨됨이는 여기서 나타나죠. 예. 화가 강할 때는 괜히 쓸데없이 들어오는 수운보다 이렇게 금운이 들어오면 녹아서 사주가 부드러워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 자평진전 나는 제가 지웠습니다. 양인격으로 해서 쭉 설명을 했는데 양인격이 될 수가 없더라고요. 상관격이죠. 자, 이게 405번이네요. 양인격이에요. 이건 진짜요. 예. 그럼 진짜 양인격입니다. 예. 갈 데가 없어요. 양인격으로서 뭐를 쓰냐. 화체 수금용주에서 불용해서 정오로 가네요. 신금 못 쓰고 자수 못 쓴다고 하네요. 예, 날아갈 겁니다. 저 자수 웬만하게. 예. 자, 봅시다. 이게 이제 이 사주가 호랭이 잡으러 갔다가 호랭이한테 물려 죽은 사주예요. 예, 젊은 친구가. 병화생후 5월 5시라. 예. 목종화세라. 예, 그렇죠. 그래서 열지극이라. 아, 그래서 토가 없어서 뭐예요? 그 성질을 순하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토의 그 순한 성질이 없다. 또 금도 없어요. 예, 금은 있으나 뿌리가 없어요. 무근이고 수는 무원, 예, 근원이 없어요. 수가. 그래서 격한다. 맹렬지성. 그 맹렬한 성질을 격하는 거예요. 소위 어려서 실부모, 부모님을 어려서 잃었어요. 의탁했어요. 형수의 집에서 의탁하고 살았어요. 좋아하기를 용감해서 불안분, 이거 안분이라고 해야 돼요. 분수를 알고 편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 그러고도 연 16, 7세에, 예, 요 임진대운 같아요. 6, 7세에 몸이 어느 정도냐? 몸과 재주가 웅장하고 아주 위험이 있었나 봐요. 이 여자입니다. 등뼈 여자예요. 이렇게 어깨 가닥. 여력이 과잉. 다른 사람보다 지나치다. 아, 호습 곤봉. 이 뭐야, 봉대 후들르는 거요? 이런 걸 연습하는 걸 좋아했고, 나 즐긴다, 리당. 마을에서 어린 것들하고, 아이죠, 뭐지, 무리들하고 어울리는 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물의 교육, 그냥 교유하는 게 한마디로 의지할 만한 것이 없었죠. 이거 물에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자세히 볼게요. 물의인지 물인지 제가 또 잘못 해석할 수도 있고요.
예, 무백, 예, 의지할 내자예요. 예, 교유하는 거에 아무 의지할 것이 없어요. 그냥 마을에서 한마디로 똘마니 짓을 한 거죠. 이거 방탕 무기, 이게 방탕한 거는 이 탕자는 방탕할 탕자는 맞는데 우리나라는 방탕이라고 이렇게 쓰죠. 예, 끓을 탕자 씁니다. 예, 방탕, 발음은 비슷하네요. 우리나라는 이걸 방탕이라서. 방탕하면서 꺼리는 게 없어요. 형수가 불능금 금하지를 못했어요. 예, 형수가 수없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도 형수 말을 듣나요? 지 행동이 최고인 것. 후에 인해서 박호 호랑이 잡으러 간다고, 호랑이 때려 잡으러 간다고 했다가 이피 호서, 피, 당할 피자예요. 그래서 당했다, 호서. 호랑이한테 물려 죽은 거예요. 호랑이 잡으러 갔다가. <laughs> 철초 선생님 아주 참 재미나시죠? 예, 이렇게 난리를 치는 사주예요. 그런데 대운만큼은 이 모금까지 가요. 근데 아마 이 임진대운에, 그렇죠. 연 16세에 이렇게 되니까 임진대운이 이게 안 좋죠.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얘기부터 하고요. 예. 사주의 화오행이 강한 사람이 성질을 설명하고 있다. 최근에 나온 논문 중에 화다자의 성정을, 이거 옛날에 써놓은 거예요. 평한 내용은 다음과 같아. 이게 아마 동방대 김영환이라는 사람이 석사 논문에 돼 있어요. 화가 많은 사람은 치우침이 있고 소심 꼼꼼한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자존심이 강하고 오만한 것은 역시 화다자의 특성이고, 직설적이고 바른 말을 거침없이 해야 되는 것도 화다자의 특성이다. 130 각주 처리했어요. 이영환 앞에 논문 또 한번 또 한 것 같아요. 아마 이 양반이 적천수에 무슨 뭐로다가 했어요. 그래서 화다자라는 것은 솔직히 또 심효첨, 임철초 선생도 화다자예요. 예. 분석하기도 했다. 결론적으로 이 명조에서 변이 되는 오행은 연간의 신금과 일지의 자수다. 무게중심 오행 이론인 오행체론으로 화체 수금용조이나 불용하고 종주오행인 화오행을 중심으로 목화토 오행 중 화목오행이 용의신이 되었다. 명주의 나이 연 16, 7세면 임진대운 중 진대운 정도의 자진 수국하여 사주 자체에 강한 오행인 화세와 대적할 만한 기세로 잘난 척하다가 사주 자체가 지나치게 청고하고 쇠자, 충왕, 왕자발 하여 호랑이 사냥을 갔다가 물려죽은 운명이다 라고 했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아, 참.
참 화다자의 특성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자평진전 이렇게 해놓은 것은 격국론으로서 이 5월의 병화 양인격이에요. 네, 맞아요. 양인격으로 써있고 앞에 거는 지웠습니다. 아, 화다자 하나 제가 배드릴까요? 예, 법학 박사까지 하신 분이에요. 아, 박사까지 따놓으셨는데 지금 평범하게 직장생활 뿐이 못하세요. 그 이유가 어려서 너무 운이 좋았어요. 자, 봅시다. 이분 아주머니가 대개 보면 남편 사주는 아주머니들이 와서 보시죠. 솔직히 남편 성질이 뭐 아주 까다로우니까 뭐죠? 참 아무리 늙었다 해도 이걸 참 어떻게 할 거냐라고 나한테 묻는 사주예요. 지금 해대운에 들어와 있어요. 자, 봅시다. 여기다 적을게요. 50. 올해 54세예요. 아직 직장은 다니고 있어요. 네. 아, 박사까지 따서 직장도 못 다니면 뭐 하냐고요? 네. 자, 이게 지금 화체 수급용조예요. 네. 대운이 잘 흘렀어요. 미토대운 빼고 15살서부터 이게 지금 이민대운까지요. 사법고시까지 시험을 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학 박사라고 하는 것이 참 여기서 법학 박사를 딱 떼는 게 참 좋은 것이죠. 그런데 직장으로 지금 직장맨으로 갔는데 성질이 아주 지금 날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사셔라. 그럼 이 양반의 수명은 75까지는 내가 보장하마 라고 했어요. 경인대운 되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이 임술대운에 이 술토대운에 아주 좌절을 많이 했을 것이고, 이때 아마 접었을 거예요. 술대운에. 한 40대에서 직장으로다가 바꾼 거예요. 이게 이제 관운이니까요. 관운이니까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부인을 그렇게 괴롭힌다는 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준다는 거죠. 애들에게 짜증이 나버리고 그럴 수밖에 없죠. 옛날에 잘 나갔던 시절을 생각하면 이 지금 아무리 직장 생활을 한다고 해도 자기 마음에 들지를 않죠. 그래서 지금 부인께서 참 이혼까지 생각을 하셔요. 그래서 그러실 필요 없다. 사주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라. 그리고 애들을 생각해서 이혼하시지 마시고, 지금 상태가 이러니까 노후 뭐죠? 연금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들어두시라 라고 얘기했어요. 75이면 지금 한창 살 때잖아요. 물론 나는 뭐 아직 75도 안 됐으니까 71니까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요즘 나이 75에 불행해진다면 누가 80인생인 줄 알겠어요? 80인생. 그래서 이 사주가 이렇게 화체라. 그래도 금수로다가 용신을 잡은 거예요. 수금으로. 그런데 화체 수는 못 쓴다고 하면서 금토를 쓴다고 하는데 금이 용신이니까 이렇게 수가 하락해 됐죠. 그래서 이런 사주를 보면 그래도 어려서 젊어서 운 좋게 하는 거예요. 집안 엄마 아버지 젊어서 좋았겠죠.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끝까지 좋은 결과를 못 받죠. 이렇게 화세가 강한 사람은 성질이 참을성이 없어요. 지조가 강하고 지조라는 건 필요 없고 하여튼 뿔딱쟁이 있는 사람이에요. 욱하고 성질 부리고 그런 거죠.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